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캐딜락을 이용한 전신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불편하신 곳은 없으신가요?
괜찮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가 roll-down bar를 향하도록 등대고 누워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 잠시만요. 밴드 가져올게요. 자, 그리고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는 일직선. 좋습니다. 무릎은 구부린 상태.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발가락과 발목 중앙, 무릎 중앙이 일직선이 되도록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려봅니다. 그리고 제가 밴드를 살짝 명치 아래쪽에 대어볼게요. 좋습니다. 그렇지. 살짝 밴드 누르시고, 좋아요. 여기는 이렇게 내려놓을게요. 여기도. 다음 roll-down bar를 양손으로 어깨 너비만큼 벌려보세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발도 세 지점을 지그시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시고, 네, 좋아요. 그리고 손목과 팔꿈치는 펴 있는 상태. 자, 밴드를 누르시고 roll-down bar를 다리를 향해 당겨보세요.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제자리 돌아오시고 두 번 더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배힘이 들어오나요?
네.
네, 좋아요. 마지막 돌아오시고 한 번 더. 네, 그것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왼다리 다리 들어 올려보세요. 네, 이때 무릎과 골반 같은 선상, 자, 오른다리도 들어 올립니다. 좋습니다. 자, 발목은 구부린 상태. 다시 바만 제자리로 돌려줍니다. 그 힘을 이용해서 배힘 느끼신 것 이용해서 다시 한번 바를 당겨보세요. 네, 유지. 돌아오고 한 번 더. 네, 유지한 상태에서 왼다리를 뒤로 멀리 뻗어보세요. 네, 돌아오고 오른다리 뻗어보세요. 돌아오시고 바 제자리. 좋습니다. 자, 이 움직임을 두 세트 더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밴드 누르시고 바를 당겨서 배힘을 느껴보세요. 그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왼다리 멀리 뻗어냅니다. 네, 돌아오시고 한번 반대쪽. 네, 제자리, 바 제자리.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바를 먼저 내쉬며 당기시고 배힘 유지. 자, 엉덩이 힘으로 왼다리 멀리 뻗어보세요.
자, 괜찮으시면 다리를 좀 더 내려봅니다. 그렇죠. 밴드 누르고 돌아오기 잘하셨고, 다음엔 오른 다리를 쭉 뻗어보세요. 엉덩이 힘으로. 제자리 돌아오고 바 제자리. 다시 한번 바를 당긴 상태에서 오른발 바닥 제자리 내리시고 왼발도 내려서 풀어줍니다. 네, 잘하셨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밴드 빼도록 하겠습니다. 트라페즈를 이용해서 브릿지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 두 발을 trapeze strap에 걸어보세요. 그렇죠. 간격 괜찮은가요? 조금 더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뒤꿈치 안쪽은 서로 붙이시고 허벅지를 밖으로 돌려서 발목은 구부려줍니다. 그렇죠. 그리고 발바닥, 발등이 스트랩에 걸어지게. 간격 괜찮으세요?
네.
네, 좋습니다. 네, 동일하게 바를 다리 쪽으로 당겨보시고 좀 전에 밴드 살짝 눌렀던 힘을 이용해서 골반을 들어보세요. 그렇죠. 골반 먼저 내리고 바를 제자리로 돌려놓습니다. 이 움직임 반복해 볼게요. 두 번 더. 자, 바 먼저 당기시고 골반을 들어보세요. 그렇죠. 골반 내리고 바 제자리. 자, 한 번 더. 골반 들고, 자, 이때 엉덩이 힘 느껴지나요? 네, 엉덩이 <laughs> 느껴지고 천천히 내려와 보세요. 돌아오고 조금 전에 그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반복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 당기신 다음 내쉬며 골반 들어보세요. 자, 이때 어깨, 골반, 다리까지 사선 일직선. 네, 좋습니다. 내려오시고 자, 마지막 한 번 더. 이제 올린 상태에서 팔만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롤 down bar 제자리 가지고 오셨다가 골반 쪽으로 당겨보세요. 이때 배힘 더 들어오나요?
네.
좋아요. 두 번 더 반복. 내쉬며 당기고, 그렇죠. 한 번 더. 유지하시고 골반 내리고 바 제자리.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laughs> 네. 바 먼저 당기셔서 배힘 주시고 엉덩이 힘으로 골반 들어보세요. 그렇죠? 마시며 바 제자리, 내쉬며 당겨서 배힘 더 주기. 돌아오고 한 번 더. 유지, 배힘 유지한 상태에서 골반 내리시고 바 제자리로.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더 난이도를 올려서 복부의 힘과 둔부의 힘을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자, 손은 골반 옆에 내리시고 좀 더 제가 종아리에 스트랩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격 괜찮으세요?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른다리는 바닥에 내려보세요. 그쵸, 유지. 혹시 미끄럽진 않으세요?
네.
괜찮나요? 네, 발목 당기시고, 자, 손을 꽉 바닥을 향해 눌러서 고정. 그리고 왼다리 피면서 오른다리 동시에 들어 올려 브릿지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자연스럽게 내려와 보세요. 네, 좋습니다. 두 번 더 반복. 그렇죠. 내려오시고 한 번 더. 이제 이때 둔부 힘 잘 들어오나요?
네.
네, 팔도 꽉 눌러주시고. 네, 누른 힘 유지하면서 내려와 보세요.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잘하시니까 좀 더 도전을 <laughs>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쉬는 숨에 두 손 꽉 누르시고 둔부 힘을 이용해서 브릿지로 가보세요. 자, 여기서 버티기를 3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풀어주고 한 번 더 버텨볼게요.
네.
자, 내쉬며 팔 누르시고 엉덩이 힘 이용해서 올려보세요. 그렇죠. 둘, 셋, 제자리. 이제 버티는 것도 잘하시니까 <laughs> 좀 더 복부에 도전을 줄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브릿지 가시고, 네, 좋아요. 오른손 꽉 눌러보세요. 왼 엉덩이 힘이 들어올 수 있게. 그리고 오른다리 옆으로 벌리고 모아주고 한 번만. 네, 제자리 돌아오세요. 아주 잘하셨어요. 한 세트 더. <laughs> 너무 잘하셔서 네, 다시 브릿지 가시고 이때 오른팔 꽉 눌러서 왼 엉덩이 느껴보세요.
네.
오른다리 벌리고 모으고 제자리 돌아옵니다. 훌륭합니다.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자, 오른다리 스트랩 걸어주시고 왼다리 내려보세요. 이때 엉덩이 힘도 잘 느껴지나요?
네.
네, <laughs> 좋습니다. 미끄럽진 않으세요?
네.
네, 좋아요. 좋습니다. 팔 꽉 누르시고 골반 수평 유지할 수 있게 엉덩이 힘으로 브릿지 한번 가보세요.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돌아오시고 내쉬는 숨에 두 번 더.
네.
네, 내쉬고. 그렇죠. 팔 꽉 눌러보세요. 제자리. 한 번 더. 여기서 3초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내려주시고 좋습니다. 한 번 더. 왼팔을 꽉 누르시고 오른 엉덩이 힘 주셔서 버텨보세요. 둘, 셋, 제자리. 이제 버티기도 잘하시니까 좀 더 도전을 주겠습니다. <laughs> 네, 손에 땀이 많이 나시죠.
네. 땀납니다.
네.
<laughs> 네, 다시 복부 힘, 둔부 힘 주시고 손 꽉 누른 상태에서 브릿지 만들어 보세요. 그렇죠. 거기서 왼다리 옆으로 벌리고 모아주고 한 번 더 모아주고 제자리. 아, 훌륭하십니다. 자, 마지막 한 번만 움직여 볼게요. 자, 팔 꽉 누르셔서 몸통 후면 쪽에 안정감을 만들고 오른 엉덩이 힘을 쓰셔서 브릿지 가보세요. 네, 그거 유지하시고 왼다리 옆으로 벌리고 골반 수평 제자리 돌아오셔서 내려옵니다. 네, 잘하셨어요. 이것도 <laughs> 빼주시고. 네. 괜찮나요?
네,
네, 조심히 한쪽 옆으로 일어나셔서 앉습니다. 네, 우리 방향을 바꿔서 밑으로 내려오시겠어요? 네, 이쪽에서 해볼게요. 이번에는 push-through bar 쪽으로 머리가 향하도록 눕습니다. <laughs> 네. 양손은 바를 어깨보다 좀 더 넓게 단단하게 잡으시고, 자, 두 무릎은 구부려서 두 발 골반 너비로 바닥에 꾹 눌러보세요. 자, 좀 전과 마찬가지로 몸통 중립을 유지하시고 골반 수평, 그리고 자, 발의 세 지점을 지그시 꽉 눌러줍니다. 좋습니다. 자, 그대로 push-through bar를 머리 쪽으로 당겨서 만세해 보세요. 그렇지. 자연스럽게 다시 천장을 향해 뻗어내시고 팔이 다 펴지면 코끝을 명치 쪽으로 향해 고개 들어보세요. 그리고 가슴을 들어 올려 날개뼈 전체가 바닥에서 떨어지게. 이때 배힘 들어오나요?
네.
네, 그 힘 유지하고 push-through bar를 천장 쪽으로 밀어내며 상체를 세웁니다. 네, 시선 멀리 앞쪽. 자, 내쉬며 반대로 내려와 보세요. 네, 좋습니다. 두 번 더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push-through bar를 머리 쪽으로 향하도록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다시 천장 쪽으로 뻗어내며 머리 들고 가슴 들어 상체 세워보세요. 이때 밀어내는 힘을 의식합니다. 다음 내쉴 때 허리부터 바닥에 몸통 내려주시고 마지막 등 뒤통수 한 번 더. 그렇죠. 내쉬면서 올라와 보세요. 자, 가능하면 척추를 세운 상태 잘하시니까 팔을 구부려 push-through bar 머리 위, 그쵸? 다시 뻗어내주고 두 번 더. 네, 한 번 더. 허리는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제자리 <laughs> 돌아옵니다. <laughs> 네, 너무너무 잘했어요. 배이 많이 들어오나요?
네.
네, 좋아요. 자, 바가 허리를 조금 더 보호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엔 더 난이도를 올려서 <laughs> 다리를 뻗어보세요.
두 다리는 붙여주시고, 네, 좋습니다. 네, 발등은 펴주도록 합니다. 자, 동일하게 팔 머리 위로 올려볼까요? 네, push through bar를 천장으로 뻗어내시고, 자, 머리 들고 가슴만 들어보세요. 유지. 그리고 다리를 바닥에서 10cm 들고 배힘 들어오죠.
네.
동시에 V up으로 올라옵니다. 그렇죠. 시선 멀리 앞쪽 밀어내는 힘. 자, 전 단계로 내려오셔서 발 들고 있고 머리 들고 있는 상태. 다리 먼저 내리시고 등과 뒤통수 내려보세요. 배힘 많이 들어오죠.
네.
네, 두 번 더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발을 머리 위로 올리시고 이때 어깨는 괜찮으세요?
네.
네, 천장 쪽으로 뻗어 팔이 펴지면 머리 들고 가슴 들고 유지. 배힘을 의식한 상태에서 다리 10cm. 동시에 상체 다리 들어 올려보세요. 그렇죠. 동시에 전 단계로 내려오시고 다리 내리고 등과 뒤통수 제자리. 자, 마지막 한 번 더 발을 머리 쪽으로 올리시고 이때 갈비뼈도 내려보세요. 그렇죠. 자, 천장 쪽으로 뻗 올리면서 머리 들고 가슴 들고 유지. 다리 들고 V up으로 올라와서 기다립니다. 자, 팔꿈치 구부렸다 폈다 세 번. <laughs> 둘. 아주 훌륭합니다. 셋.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전 단계로 내려오셔서 배힘으로 유지. 다리 내리고 등, 머리 제자리. 잘했어요. 손 풀어주시고 허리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laughs> 조심히 옆으로 일어나셔서 엎드립니다.
아, 엎드립니다.
<laughs> 네. 자, 손은 push through bar 잡으시고 위치는 괜찮은가요? 네, 허리는 괜찮으시죠?
네, 괜찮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좀 더 위로 가셔도 괜찮고 허리가 좀 불편하시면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네, 좋아요. 팔 펴져 있는 상태에서 머리는 팔과 팔 사이 또는 조금 더 머리가 위쪽에 있다는 느낌이고 다리는 골반보다 넓게 그리고 허벅지를 밖으로 돌려서 뒤꿈치 안쪽에 서로 마주 볼 수 있도록. 네, 그리고 꼬리뼈는 뒤꿈치 방향으로 끌어내려 엉덩이 힘이 들어오는 거 느껴보세요. 느껴지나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발목은 쭉 펴주시고 발끝까지 쭉 뻗어보세요. 네, 그 힘을 유지하고 발을 당기면서 머리, 가슴 순으로 척추를 들어 올려보세요. 좋습니다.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두 번 더 반복해 볼게요. 먼저 당기시고 머리, 가슴 순으로 올라오셔서 가슴이 향하는 쪽으로 시선을 따라가 보세요. 그렇죠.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한 번 더 숨을 내뱉으면서 발을 당겨와 척추가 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돌아와서 제자리. 허리 괜찮으신가요?
네.
네, 그러면 좀 더 난이도를 <laughs> 올려서 더 척추가 신전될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ush-through bar를 머리 위쪽으로 당겨와 보세요. 당긴 상태에서 천장으로 밀어내며 동시에 머리 들고 가슴 들고 배까지 들어 올려 시선은 가슴이 향하는 멀리 한쪽을 바라보세요. 자연스럽게 내려옵니다. 그렇죠. 허리 괜찮으신가요?
네.
네, 엉덩이 힘을 더 주시고 우리 두 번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팔 먼저 접으셔서 바가 머리 위에, 그리고 동시에 push-through bar 밀어내면서 시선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제자리 돌아오세요. 그렇죠. 자, 마지막 한 번 더. 길게 돌아와 제자리로. 아주 훌륭합니다. 우리 조심스럽게 무릎을 구부려 엉덩이 뒤꿈치에 올리시고, 네, 그대로 앞으로 밀어보세요. 자연스럽게. 그렇지, 쭉쭉쭉쭉. 돌아와서 제자리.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우리 네발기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이고. 그리고 박스. 네. 자, 고관절이 사타구니가 박스 앞쪽에 걸터지게 엎드려 보세요. 그렇죠. <laughs> 자, 두 손은 박스 앞쪽을 잡으실 때 팔꿈치와 손목이 같은 선상에 되게 잡으시고, 네, 살짝 턱은 약간만 당겨주시면 됩니다. 다음 오른쪽 뒤꿈치를 push-through bar 위에 올려볼까요? 네, 그렇죠. 자, 그 상태로 박스를 당겨 복부 힘을 만들어 보세요. 몸통의 힘. 네, 좋습니다. push-through bar 올려볼까요? 여기까지. 엉덩이 힘 들어오나요?
네.
네, 돌아오시고 무게 어떠세요?
좋습니다.
네, 자, 둘. 네, 아주 좋습니다. 돌아오고 골반과 몸통이 고정된 상태로 다리를 움직여 볼게요. 셋. 좋습니다. 아주 훌륭하세요. 자, 두 개 더.
네, 돌아오시고 하나 더. 자, 거기서 버텨볼게요. 이제 엉덩이 힘 느껴질 수 있게 더 무릎은 이제 위쪽, 뒤쪽으로 밀어낸다는. 네, 돌아오세요. 반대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왼쪽 뒤꿈치를 push-through bar 위에 올리시고, 네, 좋아요. 이제 골반이 고정될 수 있게, 그리고 몸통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네, 손 당겨주시고 숨을 내쉬면서 push-through bar 위로 밀어 올려보세요. 여기까지. 다시 돌아올 때 골반 고정. 내쉬면서 반복. 그렇죠. 꼬리뼈 끌어내리시고 제자리. 자, 세 번 더. 그렇죠. 돌아오시고. 넷. 자, 두 손 더 당겨보고. 자, 마지막 하나 더. 다섯. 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두 다리로 한번 해볼까요? 네, 개구리 다리처럼. 네, 그렇지. 자, 올렸죠. 이때는 특히 배 힘을 더 많이 주세요. 허리에 불편감이 올 수가 있거든요. 엉덩이 힘 주시고. 자, 천천히 올려볼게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돌아올 때 사타구니를 접어 돌아오시고, 둘. 그렇죠. 꼬리뼈 길게. 엉덩이 늘어나는 느낌 나나요? 네, 셋. 그렇죠. 둔부 힘 들어가나요? 네. <laughs> 두 개 더, 넷. 아주 좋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자, 5초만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제자리. 잘하셨습니다. 네, 잠깐 쉬고. 이번에는 우리 퍼즐을 이용해서 플랭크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네. <laughs> 좀 힘들 수 있는데, 자, 이쪽으로 세팅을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난이도가 높은 동작이긴 하지만 제 박스를 좀 이용하시게 되면 손에 부담 많이 없을 거예요. 조금 더 거리를 둬볼까요? 네. 자, 박스를 향해 머리를 두시고 어깨 밑에 팔꿈치가 올 수 있게 양손 주먹, 힘드시면 박스 앞쪽을 잡으셔도 됩니다. 네, 네, 좋아요. 그리고 네발기기처럼 어깨 아래 팔꿈치가 있고 그 앞에 손목. 그렇죠. 그리고 고관절 밑에 사타구니 밑에 무릎, 그리고 무릎 뒤에 발이 올 수 있게. 그리고 아주 잘하셨어요. 발가락은 구부려서 신전시켜서 발의 앞꿈치가 눌러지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척추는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 골반은 수평. 자, 먼저 편안한 다리 하나를 뒤로 뻗으셔서 trapeze strap에 걸어볼까요?
네, 그렇지. 그리고 정강이가 닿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 팔을 바깥쪽으로 벌리는 힘을 쓰시고 박스를 향해 누르는 힘을 써서 네, 이 상체 주변을 안정화시켜 보세요. 그리고 왼쪽 발의 앞꿈치를 꽉 눌러서 무릎만 발목 높이까지만 들어보세요. 네, 배힘 들어오나요?
네네.
네, 무릎 내려주시고 두 번 더. 그렇죠. 한 번 더. 자, 그 힘을 유지하면서 왼다리 스르르 뒤로 뻗어보세요. 그렇지. 다시 당겨오고 무릎 내리고 다시 무릎 띄운 상태에서 배힘 유지. 다리 슬라이딩해서 펴주고 돌아오고. 그렇지. 한 번 더 들고 뻗어보세요. 네, 유지한 상태로 이번엔 그 다리를 왼다리 옆에 trapeze strap 바깥쪽에 올려볼까요? 그렇죠. 너무 좋아요. 다시 내려서 제자리 돌아오시고 무릎 바닥. 우리 한 번만 더. 네. <laughs> 자, 슬라이딩 하셔서 그렇죠. 왼다리 옆에 붙여보세요. 버티기. 1, 2, 3, 제자리 돌아옵니다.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그럼 우리 난이도를 한 번 더 올려볼까요?
그럴까요?
네. <laughs> 네. 다시 왼다리를 슬라이딩해서 오른다리 옆에 붙이시고 버티기. 자, 왼다리 옆으로 벌려보세요. 돌아와서 제자리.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한 번 더. <laughs> 슬라이딩 하셔서 올리고 벌리고 모으고 제자리 쉬고. 잘하셨어요. <laughs> 다리 바꿔줍니다. 혹시 고관절은 불편하진 않으셨나요?
네, 괜찮습니다.
네, 반대쪽. 네, 정강이가 딱 고정이 될 수 있게. 그리고 오른쪽 발가락 신전시켜 앞꿈치 꽉 눌러보세요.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몸통 안정화 시켰죠? 네, 배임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네.
네, 자, 왼쪽 무릎을 띄워보세요. 내려주고 두 번 더. 네, 좋습니다. 몸통은 고정된 상태에 골반 고정, 왼다리만 띄우시고 저 왼쪽 엉덩이 힘으로 슬라이딩 해볼까요? 오른쪽 엉덩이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쉬고 한 번만 더. 네. <laughs> 자, 몸통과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띄우고 슬라이딩 하시고 네, 돌아와서 제자리. 이제 이번에는 왼다리 옆까지 올려볼게요. 네. 자, 배 힘 주고 엉덩이 힘 주고 이제 오른다리 슬라이딩 하셔서 왼다리 옆에 붙여보세요. 그렇죠. 돌아와서 제자리. 한 번 더. 네. 숨을 내뱉으면서 반복해 볼까요?
그렇죠. 배힘 엉덩이 힘 너무 좋으세요. 돌아오시고. 잘하시니까 이번엔 더 도전. 동일한 움직임을 반복하시고, 네, 거기에서 오른다리 옆으로 벌려보세요. 모아서 제자리 쉬고. 마지막. 한 번 더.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laughs> 네, 우리 하복늑골 내려서 몸통 안정화시키고 둔부 힘을 줘서 골반 안정화시킨 상태로 다리를 뒤로 슬라이딩 올려서 옆으로 벌리고 모으고 제자리 쉬고 끝났습니다. 잠깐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